어디서부터 했지? White a h o 아그지 너의 친절한.. 음.. 친절한? Understanding 이해를 Ask for Ask for가 앞에 문장 보여? 요청하다 양해 어 부탁드리다 요청하다 그 다음에 White Castle Hotel은 Continually 지속적으로 Strive to는 노력하다 노력해요. To provide 제공하기 위해 guest 한테 provide a with b지 a에게 b를 제공하다. 가장 relaxing 편안한 아 뭐야 relaxing 느긋하고 그리고 comfortable 편안한 stay 머물음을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If 만약에 너가 have any comment 어떠한 comment 어, 뭐 의견이나 또는 concern 우려 상황 있으면 please contact 연락 주세요. The front desk 익스텐션은 내선 익스텐션 넘버, 내선 번호. 그냥 거기 호텔에 배치된 전화기 0번 누르라는 거지. 답이 1번. 주제는 아, 1번 옆에 그냥 주제 적고 주제라고 하고 밑줄 어디 치냐면 as part of. 세 번째, 아두 번째 문장 끝에부터. 그 문장 전체랑 그 다음에 as a result 3번 3번에 디 e 펄 r p 스 씨한테 라스트윅크 지난주에 음, 나는 맨션 투 말하다 너한테 말했대 데부터문자 끝까지를 뭐 말한 거야 아인 내가 빙 프로메티드 승진될 거라고 바이스 프레지던트 부사장으로 웨스턴 메디컬 이티먼트 컴퍼니 장비 의료장비 회사인가봐 여기서 부사장으로 승진될 거라고 지난 주에 너한테 말씀했다. My replacement, 나의 후임자. As a m a r k e so t e sales, 영업 representative 담당자. 영업 담당자로서 나의 후임자는 누구야? Andrea래. Andrea가. Andrea는 has been with our company, 우리의 회사와 함께 있어왔다. 4년 동안 이거 정확한 숫자니까 앞에 4 o r 잘 받았지. 듀얼이 오면 안 되고 at Oregon office에서 사무소에서 she 그녀와 나는 will be in your area 너의 지역으로 be be in 가다 갈 거다. 5월 20일과 2 1일에 우리는 would like to 모하고 싶습니다. take some time 시간을 가지고 싶대 원 오브 도즈 그 사람들 중한 명과 도즈 어떤 사람들이야 도즈 투 이브닝 뭐야 두그두 그두 저녁 중 원이니까 하나 에서 약간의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투에브 니날 투게더 함께 저녁 먹기 위해 앤드 그리고 투해브 1번 앤드 세모 치고 톨크랑 병렬됐지 2번 트위치 하자 서로 얘기하기 위해. 아 이거 투에브랑 분별하면 안 되겠다. 이거 뭐랑 분별하냐면. 올드 라이트 테이크. 테이크 1번, 앤드 월크 2번. 나 테이크 sometime. 약간 시간을 갖고 싶고 얘기하고 싶다 서로. I'm hoping 나 기대해 뭐를? 데디아를 t 스 이것이 will give you 너와 안드레아한테 텐0스 기회를 줄 거라고. 투가 앞에 찬스 꾸며주지 Get to know 알게 될 기회 One another 서로를 안드레아는 is my 나의 핸드픽이면 엄선됨 뒤에 꾸며주지 화살표 Replacement 후임자입니다 I know 난 알아요 She will 그녀가 give 줄 거라고 너의 메디컬 센터에 Your medical center가 IO지 왜? 기부 수여 동사니까 더 어텐션이 디오 관심을 기울여줄 거라고 나 확신한데 잇 대절부가 앞에 어텐션 꾸며주고 대절부는 마땅히 받을만한 이런 뜻이지 그 다음에 I have little이면 부정어구지 거의 뭐 많다 나 거의 나 의심하지 않아요 데디아를 문장 끝까지 뭐? 뭐를? You will be, 너가 pleased 어. 기뻐, 만족하는 거를 별로 의심하지 않습니다 With her, 그녀한테 그 다음에 I look forward to 뭐뭐를 학습 오대하다 이런 뜻이지 여기서 중요한 게 look forward look forward to의 to가 전체 자투지 뒤에 I인 줄 알아야 돼 hearing from you. 너로부터 연락 기다리겠다. 학수 고대한다. To confirm our 우리의 회의를 confirm. 확인하기 위해. 답이 4번이지. 4번 옆에 주제에 적고. 밑줄 어떻게 치냐면, I'm hoping. I'm hoping that this will. 그 문장이랑. 그 밑에. I know. She will give.